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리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리플의 가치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심도 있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 연준 의장 파월이 금리 인하에 더 신중할 필요가 있다고 말을 한 최근 기자회견 내용에서 금리 인하 가능성이 더 낮아졌죠. 5월 전망이 31%, 6월 전망이 51%로 보고 있고, 고금리 기조가 당분간 유지될 거란 우려에 투자 심리가 위축된 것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코인 시장에서 영향을 미친 모양새로 지금 차트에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1.53% 하락한 약 7,199만 원 정도에 거래되고 있고, 전체 가상자산 시가총액은 1조 9,500달러로 지금 1.18% 정도 감소했습니다. 반면에 비트코인 현물 ETF는 기관 자금이 몰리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현상으로 가상자산 시세가 더 오를 거라는 이 전망도 나오고 있는데요. 시장 조사 업체인 펀드스트랫의 톰리 창업자는 최근 CNBC와의 인터뷰에서 올해 비트코인의 가격이 3배까지 급등을 하고 15만 달러를 돌파하겠다라고 하면서 특히 이 비트코인 현물 ETF가 비트코인 수요를 증가시킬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리플 같은 경우에도요, 저번 주에 상승에 힘입어 780원 선까지 올라갔다가 어제 대비 지금 마이너스 1.36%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757원에 거래되고 있고, 이 거래량에 큰 변동을 주지 않고 이렇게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긴 꼬리를 계속해서 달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에 리플 이슈를 지켜보고 있는 이 고래들의 움직임을 예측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개미들의 움직임을 테스트하는 것과 같이 이 꼬리에 이 꼬리를 또 물고 나오고 있죠. 이 저항선, 지지선 전부 다 두드리고 있는데 조만간에 큰 변화를 줄 것으로 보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리플에 관련된 기사입니다. 메타코 CEO 앙드레앙 트레카뉴와 최고 제품 책임자죠, 피터 드메오가 리플이 작년에 인수한 암호화폐 보관 회사를 떠났습니다. 보통 이런 기사가 나오면 많은 사람들이 왜 떠났지? 리플에 문제가 없다면 남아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리플 내부에 뭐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혹시 지금 이렇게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 리플 내부의 어떤 문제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닐까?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런 추측들로는 이 리플의 가격에 어떠한 영향도 미칠 수가 없습니다. 이들의 의도를 알아차릴 수 없다는 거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자, 이 피터 드메오는요, 리플과 메타코에서 동시에 시작을 했고 이 두 회사 모두 이 파트너십 고급 관리자인데, 리플이 메타코를 인수했기 때문에 메타코 개인들에 대한 이 전략을 가지고 있다라는 그들만의 비밀 회의를 통해서 오고 갔다라는 이 고급 정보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기업 같은 경우에도요, 이 조직 내에서 이러한 변화를 갖는다라는 것이 매우 전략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기도 하는데, 리플 같은 경우에는 이 메타코를 사들이면서 내부에 은밀히 다른 계획을 통해서 움직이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또 위와 같은 이 국내외의 이 리플의 움직임과 소식에 예의주시하고 있고요. 빠른 정보로 리플의 가격의 추세 변화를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 같은 이 정보들을 제가 수집하고 있는 중인데요. 제가 무료 소통방에 들어와 계신 회원님들께 빠르게 공유드리기 위해서 실시간으로 고급 정보를 나누는 이 금융가의 선수들과 함께 이 정보를 주고받고 있는 그대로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 고급 정보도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락 하고요. 여러분, 이 리플의 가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물론 저는 리플 애착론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리플을 매매했던 사람으로서 미래에 이 리플에 대한 코인 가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는데요. 자, 여러분, 아마존 같은 경우에 책을 판매하기 시작했을 때 굉장히 희귀한 책들을 판매해서 지금은 그때와 비교했을 때 엄청난 규모의 시장이 형성이 되었죠. 또 굳이 비유하자면 우리나라가 이 유튜버가 시작한 그 연도가 한 2005년 정도부터 됩니다. 이때 시작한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물론 그때는 전혀 이슈가 되지 않았었죠. 지금처럼 사람들이 개인 유튜버로 돈을 벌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전혀 못했을 때, 한마디로 말해서 기록용으로 이 영상을 찍어서 올리던 때입니다. 지금의 성장성을 봤을 때 엄청나게 큰 발전이죠. 또 다른 비유로 말씀드리자면 90년대에 이메일로 주고받았었죠. 거의 모든 소통을 이 이메일로 대신했었습니다. 근데요, 여러분, 현대는 지금 스마트 시대죠. 전화 한 통화로 모든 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런 변화, 요런 빠른 변화가 이 리플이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전 세계의 수조 달러의 금액이 리플 주변을 맴돌고 있습니다. 리플이 언젠가 SWIFT 국제은행 간 통신협회를 대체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하는 리플만의 이 기업 valuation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이 기사를 보면은요, 10년간의 상장 코인들 중에 절반이 사라져. 실제로 여러분, 이 10년 동안 상장되었던 많은 코인들 중에 모든 코인이 사라질 동안 이 비트코인과 리플은 살아남았습니다. 디파이언스 보도에 따르면 2014년도 이후에 상장된 암호화폐의 24,000개 중에 1만 439개가 지금 사실상 사라졌다. 또 2020년 그리고 2021년 상승장 시기에 디지털 자산 사망 확률은 최고조에 달했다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이 기간에 1만 1,000개의 코튼들이 상장을 했었고 이 중에 7,530개가 사라졌습니다. 70% 정도가 사라진 셈이죠. 자, 이렇게 십수년 동안 리플이 살아남았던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요렇게 한번 다시 곱씹어서 생각을 해보면서요. 이 기사를 보면 JP 모건과 이 블랙록이 리플에 대한 가치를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 JP 모건은요, 회사 전체 부의 7.5% 이상에 차지하는 750만 개의 그 이상의 리플 토큰을 조용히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JP모건은요, 또 리플의 가치는 금융세계가 디지털 자산을 보는 방식의 중요한 변화의 의미를 갖고 있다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JP모건과 같은 주요 금융기관이 리플과 같은 단일한 암호화폐에 이렇게 대규모의 투자를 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이렇게 상당한 지위를 축적하려는 그들의 의지는 토큰 작성자인 리플 랩이 직면한 지속적인 법적 문제에도 불구하고 리플의 미래에 대한 자신감이 커지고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블랙록도요, 리플로 확장하는 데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세계 최대 자산가인 블랙록의 리플 참여 가능성은 주류인 금융기관의 암호화폐에 대한 또 다른 승인 스탬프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이러한 주요 기관이 대담한 움직임은 리플의 미래에 대한 신뢰가 커지고 있다, 이런 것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리플이 SEC와의 법적 싸움을 하는 동안 이 블랙록과 JP모건과 같은 주요 업체는 소송을 무시하고 리플이 금융 시스템의 표준이 되는 것에 큰 투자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블랙록과 JP모건이 리플에 대한 막대한 투자를 하면 전체 암호화폐의 환경이 진화하고 이것은 리플의 미래에 대한 신뢰가 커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게 되는 것이죠. 저도 왠지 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러한 리플의 움직임과 막대한 자금의 흐름이 리플로 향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것은 분명히 좋은 호재로 작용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리플이 코인 외에 이 세 개의 유틸리티에 깊은 관여를 하고 있고 많은 변화와 발전을 일으킬 미래 이 4차 산업의 시대의 앞으로의 흐름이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리플의 이렇게 현재의 가격이 모든 평판으로 보이게 하는 것이 안타까울 뿐인데요. 요즘 리플이 각종 커뮤니티에서 많은 부정적인 말과 혐오성 가벼운 워딩으로 다뤄지기도 하는데요. 그간 리플의 상승세를 보여주지 못했던 탓이 아닌가, 또 이러한 모습을 보고 단순히 가벼운 입담에 오르내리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인지 리플의 향후 흐름을 파악하기 위해서라도 더욱더 드는 생각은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대추세에 변화시킬 수 있는 이 기본적인 분석과 함께 이 기술적인 분석이 동반돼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러한 내용들로 봤을 때 리플은 중장기적으로 볼 때 좀 더 승률을 높일 수 있는 인내력이 생기고 실제로 타점에 들어갈 때 투기가 아닌 진정한 이 투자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 투자로 트레이딩 패턴을 잡아갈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제가 직접 발품 팔아서 수집한 정보와 함께 실시간으로 대응하면서 여러분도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 소통방 그리고 슈퍼트레이더 텔레그램 방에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코인 시장의 흐름을 실시간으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분석하고 차트에 대입시키면서 이 트레이딩 관점에서 회원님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채널에서는요, 많은 이 개발과 투자로 좀 더 빠르고 명확하게 여러분에게 많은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슈퍼트레이더 방에서 함께 하시는 분들이 약 1,500명 정도가 계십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시그널을 드리고 있습니다. 슈퍼트렌드 매도 시그널, 종목명, 매도가, 또 삼각수렴 매도 시그널, 수위죠. 이런 식으로 제가 시그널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요거는요, 여러분, 저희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많은 돈과 이 기술을 투자를 해서 개발한 프로그램인데요. 이 AI 로봇, 즉 저희만의 기술로 수식을 입력하는 것을 거쳐서 자동으로 이렇게 실시간으로 입력한 결과값을 추출합니다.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검토를 한 후에 최종적으로 이 슈퍼트레이더 방에 이렇게 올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투자 판단에 참고하시고 함께 매매 진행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기술적인 분석과 AI 로봇을 활용한 타점 외에도 거시적인 이슈, 경제 지표, 이 발표, 특히 해외에서만 돌고 있는 이 고급 정보 및 top 뉴스 등 이 소스들을 여러분한테만 공유를 해드리는데 이렇게 슈퍼트레이더 방에서 함께 진행하고 있으니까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요. 유튜브 더보기 댓글 안에 링크를 걸어두었습니다. 카톡 소통방이죠. 이곳에 진입하셔서 숫자 7번이라고 남겨주시고 슈퍼트레이더 방 이렇게 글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확인한 후에 제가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요 여기까지 하겠고요. 앞으로 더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